흙을 반대로 넣어야 되는데 바가지를 돌려차고 떠야 되는데 십오 돈에서 우리가 바가지를 돌려차기가 되게 나쁘죠. 그래서 뒤에다 돌리 공삼이 앞 십오 돈에서 이거 버켓 돌려차고 뜨려면 까딱 실수하면 저 암대를 건드려요. 왜? 암대 한번 건드려 가지고 그 앞에 기스 확 났거든. 어, 장비 뭐 일하는 장비가 뭐 기스 나는 걸 문제 삼는 게 아니라 일단 뭐 들키면 기분이 안 좋죠. 그러니까 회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도 완벽하진 않은데 로테이터 부분만큼 뭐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떠서 작업은 가능합니다. 네. 사장님 가다 버리시고 그 오던 차 거 마저 쓸게요.
네.
오던 차가 제일 만만하죠. 삼더블한테는 죽었다 깨라 오던 차야.
예, 우리가 삼따블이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눌렀다 이거예요. 그래도 완벽하게 눌리키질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비가 오거나 하면 이게 흙이 모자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, 약간 좀 많이 냉-, 많이 떠놓는 게 나아요. 나. 약간씩 좀 뽕긋하게 놓고 있으면, 저 아래는 이제 뭐 다른 분이 한 거고, 음, 저거 하는 건데 약간 더 거칠죠? 어차피 이래도 사람이 빗자루질 해야 되고 저래도 사람이 빗자루질 해야 되고, 그러니까 약간 도톰하게 놓는 것이 나. 에, 뭐 일하는 데는 오 톤 차가 편한데 솔직히 일, 일로 보면 십오 톤이 편해요. 많이 나, 많이, 많이 실리잖아요. 오 톤 차보다. 오 톤 차 뭐 몇 바가지나 실려요 이거. 아, 무시하는 건 아니고 일하는데 뭐 있으면 다 고맙죠. 십오 톤이 이제 일하는 데는 더 편하다는 이제 개인적인, 아주 아주 개인적인. 이제 나중에 사람들이 어차피 다 빗자루질하고 다 작업하게 돼 있어요. 끝났습니다. 오늘도 아주 하루 빡세게 한번 잘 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